하늘을 가득 메운 이들, 날아다니는 포유류 박쥐입니다. 박쥐는 극지방을 뺀 세계 각 지역에 다 있는 동물이죠.
박쥐는 굉장히 전 세계에 한 천삼백오십 개에서 천사백 종의 다양한 종들이 극지를 제외한 전 지역에 살고요. 박쥐가 뭐예요? 라고 일반 분들이 질문을 하시면 저는 이제 첫 번째로 답을 드리는 게 다양성이다.
열대지방이 서식지인 박쥐는 주로 열매를 먹고 삽니다. 낮에도 활동하기 때문에 시력이 꽤 발달해 있죠. 우리나라에 사는 박쥐들은 온대성 박쥐입니다. 관박쥐도 여기 포함되죠. 낮에는 주로 잠을 자고 밤이 되어서야 활동합니다. 박쥐는 감각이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날아다니면서 초음파로 장애물과 먹이를 탐지합니다. 새끼는 정교한 초음파를 쓸 수 없지만 어미가 포육하는 동안 젖을 먹이면서 정교화시킵니다. 초음파, 시각, 촉각, 청각 등 다양한 감각을 사용하는 박쥐는 살아남기 위해 매우 특별하게 진화한 종이죠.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부분은 박쥐의 진화적인 전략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모든 생물종이 다 진화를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 진화의 꽃이라고 좀 불려지기도 하고 새의 경쟁을 피하기 위해서 아니면 어둠에 적응하고 거기에서 비행하는 능력을 취득한 일을 보면 그거는 아마 어마어마한 그 생존을 위한 전략들을 체득했다고 평가가 되어지고요.
간혹 새로 착각하는 이들이 있지만 박쥐는 엄연히 포유류입니다. 집박쥐나 문둥이 박쥐를 제외하고 일 년에 한 마리의 새끼만을 출산하죠.
박쥐의 출산 전략은 굉장히 정교합니다. 성장 속도가 매우 빨라 약 한 달이면 새끼 몸의 크기가 어미와 같아집니다. 암컷 박쥐는 그 한 달 동안 오로지 새끼를 돌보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박쥐에게 있어서의 그 영유아 사망률은 야생동물에서 볼 수 없는 놀라운 생존율이에요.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생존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암컷의 출산 집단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출산 후 어미와 새끼는 항상 같이 붙어 다니는 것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박쥐들은 출산 집단을 형성해 새끼를 낳아 키웁니다. 종마다 집단의 사이즈가 다르지만 대체로 동굴에 사는 박쥐들이 큰 집단을 형성하죠. 이 전략의 최대 강점은 포식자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출산용 산실로 쓰일 동굴은 규모만큼이나 온도가 중요합니다. 암컷 박쥐들의 이 영리한 전략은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새끼는 어미에 비해서 체온 조절 능력이 좀 떨어지니까 그래도 새끼가 잘 성장하고 발달할 수 있는 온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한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가 유지되는 곳으로 번식 집단이 형성이 됩니다.
일 년에 단 한 마리의 새끼를 낳고 포육을 전적으로 책임지는 암컷 박쥐. 이 기간 동안 새끼는 생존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어미로부터 습득합니다. 어미는 새끼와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하죠. 포유류 중 유일하게 자유로운 비행이 가능한 박쥐는 새끼를 매단 채로 날아서 비행 훈련도 시킵니다. 어미는 새끼를 좌우로 흔들어 나는 연습을 시킵니다. 새끼는 야생에 적용할 수 있는 전략을 다 배우고 나면 어미를 떠날 겁니다.
여기 아프리카 사바나를 활보하는 동물이 있습니다. 덩치가 크고 힘센 암컷이 주도하는 하이에나죠. 피와 살에 열광하는 하이에나는 천생 맹수입니다. 맹수는 보통 수컷이 덩치가 크고 힘이 세지만 하이에나의 세계는 완전히 반대죠. 암컷이 모든 것을 압도합니다.
Evolution selected for aggressive females, and when you're selecting for aggression, you're actually selecting for the mediators of aggression, in this case testosterone. And you don't just get testosterone for aggression, you get all of the things that testosterone might influence.
공격적이고 거친 암컷은 무리의 삶을 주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컷은 기껏해야 자녀 생산에 일조하는 일을 하는 정도죠.
So males and females produce exactly the same hormones. They just produce them in different relative quantities. So males produce relatively more testosterone, whereas females produce relatively more progesterone and estrogen. Where the difference comes up is when the female is pregnant, throughout gestation, her testosterone values start increasing dramatically.
이 알파 female의 이름은 루에나. 최근 딸을 출산했습니다. 루에나는 두 살이 된 쌍둥이 자매 제나와 자바나의 엄마죠. 이들은 암컷으로만 이루어진 가족입니다. 막내 자하라도 오 개월생 암컷입니다. 하이에나는 어릴 때부터 거칠게 노는 것에 익숙합니다. 물론 권력 다툼도 있죠. 종종 한치의 양보도 없는 집안 싸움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쌍둥이 자매 중 한 명인 만 두 살의 제나. 물 밖으로 나온 제나의 가랑이 사이로 뭔가 보이는데요.
길게 대롱처럼 뻗은 저것은 돌출형 생식기관입니다. 제나는 분명 암컷인데 말이죠. 놀라운 일입니다.
Organ is not designed for giving birth through. It's not like a uterus that has these musculature contractions that help propel the cub through. Instead, the organ has to tear, and it takes time for that to happen. So these cubs, on the first ones born, end up suffocating before they're delivered.
하이에나의 돌출형 생식기관은 출산 시 산모와 새끼 모두에게 위험을 안깁니다. 암컷의 상당수가 첫 출산에서 죽음을 맞기도 하고 새끼가 질식해 사산되기도 하죠. 수컷 혹은 다른 포식자와 먹이 경쟁을 하며 공격성을 장착한 하이에나 암컷. 그녀의 선택은 오직 이 새끼들을 위한 것입니다.
The strange thing is that the most reproductively successful female is the one who has the most testosterone.
암수를 구별하기 힘들 만큼 미스터리한 하이에나의 은밀한 생활. 그들의 번식 전략이 놀랍습니다.
This is why we really needed to rethink the focus of evolutionary theory on Darwinian sexual selection, because often females are quite competitive in the spheres that actually matter to them, but they're not necessarily competing for more matings. And sexual selection is really geared towards competition between one sex for access to the other sex in order to increase opportunities to mate. But females are often competing with other females or with males for access to resources for their offspring.